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 십일 절. 모세가 무엇을 염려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이름, 즉 그분의 명성과 영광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는 이들의 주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요컨대 이들이 처한 상황에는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들 스스로 그렇게 주장했고 하나님도 그 증표를 주셨습니다. 놀라운 기적으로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홍해를 건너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광야에 버려두고 떠나시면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으며 다른 나라들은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과연 실패하신 것입니까? 그는 이 백성에게 큰 일을 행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약속을 이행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까? 성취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까? 모세는 이 모든 상황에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명예가 걸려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탄원은 시편에서도 끊임없이 나오고 선지서에서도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마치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주의 영원한 명예를 위해 일해 주소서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그처럼 모세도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염려했으며 그로 인해 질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 자신을 위해 이 특별한 일을 더하여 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